아펠리우스.
내꺼.
안돼. 엥? 누나 안 해?
너 해.
헐, 대감동.
두루 펀치.
으악, 차라리 가져가, 씨발. <laughs>
말을 잘 듣게 하는 챔피언. 얘 마술 팔려나?
성현아, 그 스킨 쓸 거임?
Yes.
갑자기 못생긴 걸로 바꿔버리자.
어, 이 씨발!
우와.
<laughs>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케넨도 이거 W 시바 뭐지?
어디가? 집으로 갔어, 집으로 갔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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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트페 궁캐니까 씨발 막으려고 다 같이 갔네. <laughs>
어? 썼어. 어, 뒤에 뭔가가?
이거.
나 가짜잖아, 씨발.
아니, 저. 오.
<laughs>
루
예, <laughs> 격추.
싸워줘.
오.
킹무무.
킹모모.
평, 평. 돌아가고 가서
우리를 딱 봐.
<laughs> 킹 들어왔다.
공 쓰고 피라고 평,
아, 피 차는 거. 아, 뭐야, 저게.
평, 평.
시간 다 끌어주네, 진짜.
<laughs> 우와, 씨발.
와, 무슨. <laughs>
킹인간이 효율성을 간.
그렇지. 탱도 되고 딜도 되네. 어? 아니? 어?
<laughs>
아이.
너무
<laughs>
사람은 도끼에 맞아 죽는다, 알겠나?
아.
아, 존나 눌렀다고요, 씨발.
Happy feet, wombo combo.
이렐리아 존나 못하네. 새끼 드래기신 줄 알았네. Wow!
와우. 어.
Holy shit.
자매랑?
아니, 씨부레.
우와!
와! <laughs> 오, 도끼, 와.
그래서,
방판함.
뭔지
아이, 저기요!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도리도리 존나 귀엽네, 씨발.
<laughs> 뭐야.
아, 구워줘라. <laughs> 불타 죽어라.
아.
내 거.
어.
양악하지 말라 했지.
나 거기 있다.
나 양악 안 했어. 현, 이세저, 양악 안 했어, 이제.
아닌데.
나 혼자 비강.
아, 씨발.
난 산다. <laughs>
봐라.
쓰면.
아, 이게 왜 내가 봤냐?
어.
와!
너 돈이 없잖아, 임마.
나이스! 와, 쓰레쉬 완전 나이스.
너 쳐맞아,
네.
어?
아싸. 이거 빨리 죽여야 돼. 안 그러면은 이거 타고 날라와. 아니면 날라올 때까지 기다릴래? 와, 날라왔다! 씨발! 오, 씨발, 날라왔다!
말하는 대로.
어? 잠깐만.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쓴 게 아니구나.
돌아가. 안 돼. 피들스틱. <laughs> 씨발. 아, 루시안 내놔. 씨발려나. 예의가 없어. <laughs> 싸가지.
왜 굴렸어, 그럼?
예. 아, 뭐, 왜 걸렸어요, 씨발.
<laughs>
니네 하나 선택지 늘려주려고 산 거지. 배려잖아, 배려.
맞아.
배려잖아. 아니, 씨발, 근데 쏙 집어가네, 저거. <laughs> 갑자기 drift shot? Oh, yes! <laughs>
다리.
뿌뿌뿌뿌.
홀리 씨.
포로가 여기까지 들어오냐? 또라이 새끼인가? <laughs>
진짜 포로가 왜 저거 안 치냐?
아, 어이가 없네, 씨발. 여기까지 들어오냐?
리얼, 혼신의 칼팅. 존나 먹어야 돼.
야, 진화할 때가 아니야, 병신아!
아, 뭐예요? 왜 거기서 진화를 하시?
아.
거기에 베인도 있지.
저기 뭐 플레이스를 하자고?
와, 패시브 개사기. 와, 패시브 개사기.
훈련 되신 것 같은데.
아, 나 분명히 그거 했는데. 그게 안 된다고.
<laughs> 씨발, 이거.
아.
<laughs> 오, 씨발. <laughs> 막사사튼 가능?
나도 갈래.
나도 갈래.
나로 놀게 해줘.
여기까지. 와, 지렸다.
뭐야 이거? 오.
와, 씨발. 살인전차다, 씨발.
이거나 먹어라.
아님 제가 들어가서 볼게요.
와, 연계 봐, 쉣.
오야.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너무 멋있잖아. 우와, 쉣. 완벽한 한타.
저 스택 좀. 봄바.
이게 끌리네. 오, 탈출.
안돼.
아!
<laughs> 실패.
실패.
AP 미포인가?
여러분들이 눈덩이 한 번씩 맞추면 제가 빠른 복귀를 할 수 있습니다.
Nope.
맞지 말고요. 병신아. 아니, 내 발을 쳐.
아, 뭐야?
<laughs>
퍽, 퍽, 퍽.
미안하다, 내가. 씨발, 내가 괜히 말해서, 씨발. 이상한 스위치 눌러버렸네.
직성을 피하시는.
와, 이 씨발, 이건 아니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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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와, 씨발, 이건 아니지. <laughs> 뭐야, 뭔 데미지?
우와.
뭐.
미미.
우리 치.
오, 씨발, 왜 났냐, 씨발. <laughs> 에? 뭐야?
뭐야?
에?
왜 거꾸로 가지?
에? 에?
어?
와, 씨발. 역시 인디게임. 오.
대박. 방금 소름 돋.
오씨. 아, 존나 열심히 딜하고 있는데 딜이 안 들어가.
와, 키아나 뱀.
우와, 펜타.
오, 씨발, 이 새끼 뭐야. <laughs>
저거 파괴광선 모으는데?
뭐야, 미친놈아. 미세먼지 존나 흡입하는데?